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안정성이 매우 좋은 주식입니다. 극단적으로 좋은 재무 안정성이 있는 주식이지요. 안전한데 수출 비중까지 높습니다. 6년 연속 배당 주식인데요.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5년 동안 1.41배 상승했습니다. 2022년까지는 상승했는데 2023년에는 400억대로 소폭 감소했지요. 2024년에는 회복되는 모습이 보이지만 2022년보다 낮아서 아쉽습니다. 그래도 5년 연속 영업이익에 당기순이익은 좋습니다. 영업이익률은 10%에서 39% 사이로 훌륭합니다. 최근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잘 기록했습니다. 직전 분기 대비 2024년 3분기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상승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2024년 3분기 매출과 영업이익도 상승했습니다. 재무제표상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크게 없어 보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높았던 주식입니다. 그래서 ROE가 높습니다. 5년 평균 ROE는 10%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2024년에는 20%에 가까울 것으로 예상되는 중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매우 낮습니다. 황금거북이는 부채 비율이 극단적으로 낮은 주식도 좋아합니다. 빚이 없으면 망할 가능성이 낮지요. 황금거북이도 빚 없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2024년 3분기 부채 비율은 7%를 기록하고 있지요. 극단적으로 낮은 부채 비율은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엠아이텍입니다. 시청자 종목 분석 요청이 들어온 주식입니다. 건강관리 장비 업종에 속해 있는데요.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입니다. 시가총액으로 보면 3천억 이하라서 아직은 소형 주식입니다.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재무 안정성을 기록합니다. 좋은 ROE까지 있는 엠아이텍 주식입니다. 고점 대비 47% 하락했습니다. 2022년 대비 2023년에 실적이 하락해서 주가가 내려갔었던 모습입니다. 2024년에 소폭 회복되면서 주가가 조금 반등하고 있는 중이네요. 이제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엠아이텍은 1991년에 설립되어 젊은 기업입니다. 그리고 비혈관용 스텐트와 비뇨기과 쇄석기를 제조하는 의료기기 전문 업체이지요.
3,000여 가지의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을 정도니까 기술력이 있나 봅니다. 물론 의료기기 관련 업종은 미래 성장성이 높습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오래 살고 싶은 것이 기본 욕구이기 때문입니다. 주요 주주가 63% 보유하고 있고 외국인은 6% 투자 중입니다. 경영권 방어는 충분히 가능해 보이네요. 엠아이텍은 수출 비중이 높습니다. 수출이 70% 정도이고 내수 비중은 30%입니다. 해외에서 팔려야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지요. 한국보다는 넓은 시장으로 가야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을 테니까요. 미래 성장성을 높이려면 연구개발 활동에 꾸준히 투자해야 합니다. 다만 엠아이텍은 연구개발 투자 금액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이 투자 금액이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매출액 대비 투자 비중은 5%에서 7% 사이입니다. 엠아이텍의 모회사는 시너지 이노베이션입니다. 배당을 주지 않아서 그동안 황금거북이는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최근 3년 동안 재무제표는 좋아 보입니다. 만약 손실이 많은 모회사라면 불안하겠지만 이 정도 재무제표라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엠아이텍 주식을 보겠습니다. 동일 업종의 PER은 마이너스이지만 엠아이텍의 2024년 3분기 PER은 13배를 기록합니다. 최근 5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일 낮은 PER입니다. 그럼 PBR은 어떨까요? 2024년 3분기 PBR은 2.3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5년을 기준으로 보면 제일 낮지만 여전히 저 PBR 주식은 아닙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엠아이텍은 배당 성향이 낮습니다. 20% 정도를 배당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어서 배당금은 상승했었지만 배당 수익률로 보면 1% 수준입니다. 참고로 6년 연속 엠아이텍은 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배당금은 실적에 따라 변동하는 것이 조금 아쉬워 보입니다. 뉴스를 보겠습니다. 막힌 담관 뚫는 스탠드, 엠아이텍이 일본 시장을 석권한다고 합니다. 일본 시장에서 1위 굳히기에 나섰다고 하네요. 엠아이텍 유럽 유통사 변경 계약 완료를 했습니다. 2028년 매출 1,000억을 기대한다고 합니다. 일단 의료 선진국의 제품을 판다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의료 기술력이 좋은 일본에다가 수출을 하는 것은 그만큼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뜻이지요. 즉 미래 성장성을 높게 보는 요인이 됩니다.
엠아이텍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 PBR 주식이 아닙니다. 배당 수익률도 낮습니다. 연구개발 투자가 감소했습니다. 엠아이텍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좋은 재무제표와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을 기록합니다. 수출 비중도 높고 미래 성장성도 높습니다. 업종 대비 낮은 PER을 기록하는 것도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작지만 6년 연속 배당을 주고 있지요. 참고로 황금거북이는 52주 최저가를 기록했을 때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엠아이텍이 2023년 12월 6,760원을 기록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저점 구간은 맞지만 2023년 실적이 감소해서 저평가 구간을 조금 낮췄습니다. 당시 5,000원부터 6,000원 사이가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았지요. 6,000원 아래 소액 매수 의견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황금거북이 2024년에 6,000원이 깨졌을 때 투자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지금은 수익을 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물론 언급한 대로 소액 매수라서 금액은 크지 않습니다. 엠아이텍 주식은 현재 저점 구간도 아니고 저평가 구간도 아닙니다. 그리고 매물대는 8,500원에 있어서 이제 수익 실현을 할 때가 되었습니다. 배당도 확정되었으니 1% 배당 수익의 20% 정도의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황금거북이가 생각하는 저평가 구간은 5,500원부터 6,500원 사이입니다. 예전 분석보다 500원이 상승한 이유는 2024년에 실적이 2023년보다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엠아이텍은 재무제표상 당장 망하지 않는 주식입니다. 부채 비율이 매우 낮기 때문이지요. 현재 주가는 저평가 구간이 아니라서 아쉽습니다. 황금거북이의 엠아이텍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매출은 상승했지만 2024년에 살짝 부족합니다. 그래도 이익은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극단적으로 낮지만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는데 배당 수익률은 1% 수준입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서 PER은 충족하지만 PBR은 조금 부족합니다. 미래 성장성은 있고 ROE도 높은 주식이지요. 황금거북이는 엠아이텍 주식에 대해 별점 7점을 제시하겠습니다. 주가가 낮아지면 최대 8.5점까지 오를 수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주가에서는 관심 의견만 제시하겠습니다. 7.5점부터 소액 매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현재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 아니라서 아쉽습니다.
비슷한 의료기기 관련 주식이 있습니다. 재무 안정성이 극단적으로 좋은 주식이지요. 그런데 내수 주식입니다. 예전에도 언급했던 세운메디칼입니다. 주식 공부를 할 때 비교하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